안드로이드 십삼 기반의 에이케이 울트라 에이치디 스마트 티비 박스로 빠른 와이파이 육 전송과 안정적인 미디어 재생을 지원합니다. 사 기가바이트 디디알포 메모리와 최대 육십사 기가바이트 대용량 저장 공간으로 다양한 앱과 콘텐츠를 원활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프라임 비디오 등 주요 스트리밍 서비스와 호환되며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포트를 통해 포케이 육십 헤르츠 영상 출력이 가능합니다. 에이치디알 텐 플러스와 에이치엘지, 에이치디알 텐 표준을 지원해 생생한 화질을 구현하고 아이피티비와 구글 캐스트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만 일부 사용자들은 유튜브 재생 속도와 넷플릭스 화질에 아쉬움을 표하기도 하니 참고 바랍니다. 기삼 일이공공 엔 엠토크 브러시리스 전기 임팩트 렌치는 강력한 십팔 브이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하여 뛰어난 힘과 내구성을 자랑합니다. 이분의 일 인치 무선 렌치 스크루 드라이버로 홈 디아이와이 작업에 최적화된 충전식 전기 공구입니다. 사용자들 사이에서 힘이 기대 이상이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으며 휴대용 전동 공구로서 실용성과 효율성이 뛰어나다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사용이 편리하며 맞춤 가능 기능으로 다양한 작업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